잠시 후면 구름의 바다를 나가게 됩니다. 이번에 정차할 곳은 은빛 계곡. 정차 시간은 세 시간 이십이 분입니다. 이번 정차역은 은빛 계곡입니다.
메텔은 내가 기계인간이 되려고 하는 걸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?
우주에 있는 구름이나 별들 중에는 죽은 사람들의 외로운 영혼들이 모여 살면서 빛까지 내뿜는 곳이 있다고 그 옛날 우주를 여행했던 사람들은 구름 속에 가려져 있는 이곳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었다. 그때 얘기를 떠올리며 별들을 올려다보니 저렇게 빛나는 별들 중에서도 슬픈 사연을 가진 곳이 얼마나 많을까.